열방에 지금 전염병이 확산된 상태를 팬데믹 상태라고 합니다. 그 팬데믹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있으며 어떻게 진리가 자유케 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말세 이때에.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는 깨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보게 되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깨어서 근신하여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만이 이 팬데믹 상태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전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풍성하신 은혜를 맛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풍성하신 은혜 첫 번째는 평강입니다. 마음의 불안함이 사라져야 돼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신 말씀의 성취를 우리가 맛봐야 됩니다. 많이 가진들, 건강한들 불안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별로 없어요. 별로 건강하잖아요. 근데 마음이 평안합니다. 마음이 평안한 상태에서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간구하게 되면 그때부터 기도의 응답이 있게 됩니다. 그러자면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정신 차리고 기도가 되어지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 입으로만 기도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성령으로 영으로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럼 반드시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유다서 일 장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기도가 되어져야 된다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의 긍휼을 기다리라. 하나님의 예수님의 긍휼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보살핌, 보살핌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성령으로 기도해야 돼요. 성령으로 기도가 되지 않게 되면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어요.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소망이 없습니다. 올해 잘 될 거라는 생각보다는 좌절이 더 앞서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입으로만 기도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영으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양하고 마음으로 찬양하고 어떠한 상태입니까? 수준이 있는 주님께서 그렇게 사실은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우리 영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기도가 즐거워야 됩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즐겁다는 찬양 있지 않습니까? 아까 불렀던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워야 됩니다. 저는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밤새 동안 말씀을 틀어놓고 잤어요. 마태복음부터 히브리서까지 아침에 들리더라고요. 네. 밤새 동안 말씀을, 근데 말씀을 들으면서 잠 깰 때 그 말씀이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말씀이 들어옵니다. 잠자면서 들어도 잠자면서 듣는 것입니다. 틀어놓고서. 그러면서 기도하고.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신령한 노래, 신령한 노래, 곡조 있는 기도, 신령한 노래, 새 노래가 되어져야 돼요. 감사 찬양이 되어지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그런 삶을 우리가 평상시에 삶 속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살아갈 줄 믿습니다. 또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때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기도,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기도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되어집니다. 오늘 내용이 그렇죠? 기도할 때에 천사가 동원되어집니다. 우리의 삶 속에 천군 천사가 동원저, 동원되어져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에 대해서 천사가 다 향한 것을 담아서 하나님께 보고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간증거리 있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 말씀 보게 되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향이라. 사 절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천사가 다 가지고 하나님께 올라가서 보고를 하십니다. 그러자면 내 기도가, 여러분 기도가 주님 보시기에 합한 기도가 되어져야 돼요. 중언부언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확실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될 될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하나님께 요구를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연약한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연약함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자녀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 안에 속 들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이면 이제 내 뜻이 아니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지 내 뜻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 자녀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는 다 응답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주께서 천군 천사를 항상 동원해 주십니다. 또한 더욱더 기도할 때 역사하십니다. 기도할 때에 천사가 일하는 것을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알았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지자들은 천사가 동원된 것을 알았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사가 동원되어져. 우리 현성이가 기도할 때 천사가 동원되어져. 천사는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서 일하는 심부름꾼입니다. 천사가 마음껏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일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제가 간증 많이 했어요. 당진에서 여러분 간증이라 잘 기억하실 거예요. 안산으로 쌀 싣고 오는데 갑자기 트럭 중에 가장 큰 차가 제 차를 들여받은 것입니다. 타는 순간에 주님 하나님 간증거리 있게 주세요. 차에 보니까 수백 개의 인형이 달려있더라고요. 아주 영적으로 혼란한 사람이에요. 말을 들어보니까 주변 사람들은, 가족들은 다 예수 믿는데 자기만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나가는 거예요. 제가 복음을 제가 영접을 시켰습니다. 나는 괜찮으니까 내려오라고.
저는 하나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아멘.
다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천사가 동원되어져서 제 몸을 보호하셨고 완전히 조수석만 완전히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운전하고 있는데 차가 큰 차가, 전 트럭 중에서 가장 긴 차, 큰 차로 생각합니다. 아주 긴 차예요. 갑자기 일 차선, 이 차선밖에 없는데 피할 수도 없어. 떨어지면 논바닥을 굴러야 됩니다. 십 미터 밑으로. 그 상황에서 뭐 거기서 피할 시간도 없어요. 바로 앞에서 쳐들어오니까, 중앙선을 침범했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당황이 되어지고 겁나고 무섭고 캄캄하고, 그 상황에서, 그 사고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에 주님을 부르게 되면 주님만 불러도 기도죠. 주님 나로 상황, 주님께서는 그 상황을 거기서 더 기도할 수도 없어요. 갑자기 막 일, 이, 삼 초에 쳐들어오는데 더 오래 기도할 수도 없어요. 주님! 주님 간증 있게, 간증거리 있게 해주세요. 주님 보호해 주세요. 주님을 믿습니다. 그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신 그 은혜를 저는 경험했고 많은 분들이 경험했습니다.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 굶주린 사자 앞에서 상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맛보자면 우린 간절하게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간절한 기도. 오늘 말씀이 있죠? 간절한 기도. 간절한 기도. 오 절 말씀을 같이 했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간절한 기도. 엑테노스, 골똘하게 기도합니다. 열렬히 기도합니다. 성실히 기도합니다. 열심히 기도합니다. 격렬히 기도해야 됩니다. 헤롯 왕이 이제 믿음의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이미 스데반 집사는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집사로서 첫 순교자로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초대교회 때에는 핍박이 심했습니다. 유대인들조차도 예수 믿는 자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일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저들에게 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베드로, 복음을 증거하는 야고보, 요한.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 야고보는 사도 야고보인데요. 세베대의 아들입니다. 되면 요한이 아우라고 되어 있어요. 어느 문서에. 야고보가 형입니다. 또 야고보가 있어요. 야고보가 있는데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그도 사도입니다. 또 야고보가 형, 성경에 나옵니다. 주님의 형제, 주님의 아우 야고보가 있습니다. 야고보의 저자입니다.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에, 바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의 형제, 요한의 형입니다. 그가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생활 제대로 할 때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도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소금 뿌림, 통일 목사한테 맞기도 하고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순교당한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초대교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순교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 순교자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사실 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 강화시켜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헤롯이 믿음의 사람들을 죽이려고 베드로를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네 명의 군인과 네 배씩 돌아가면서 베드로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상태에서 베드로를 잠을 잡니다. 묶였습니다. 교회에서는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볼 수가 있는데 구체적으로 천사가 동원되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칠 절 말씀, 구 절 말씀입니다. 칠 절, 우리 팔 절, 예. 두 절만 있습니다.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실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대. 너무나 세부적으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하셔서 그 상황을, 상황을 벗어나게 하십니다. 너무나 구체적이지 않습니까? 너무나 어떻게 깨어 급히 일어나게 합니다. 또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게 합니다. 또한 천사가 띠를 띠고 실을 신으라 합니다. 또 겉옷을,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합니다. 너무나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 나의 기도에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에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러한 응답을 받고 사는 사람은 목숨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있습니다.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구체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구체적으로 응답하십니다. 할렐루야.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나의 피부의 모든 것까지도 아시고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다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천사가 베드로를 안전한 곳까지 기도, 기도합니다. 천사가 베드로를 안전한 곳까지 인도를 합니다. 안전하게 하시는 하나님. 제가 교통사고 났을 때 안전하게 하시는 주님, 저 경험했습니다. 제 군대 시절에 유격을 할 때, 제가 유격을 할 때 밧줄을 다리부터 다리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머리부터 들어가려고 했을 때 멀리서 조교가 봤어요. 제가 유격을 하는데 잘못 떨어졌어요. 머리부터 떨어질 뻔했어요. 근데 조교가 멀리에서 건드린 거예요. 그렇게 하면 죽어! 스톱! 살다 보면 그런 순간이 많이 있어요. 아주 갑작스럽게 내가 곤경에 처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살다 보면. 인생에 절대로 순탄하지 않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현성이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를 다 기도해야 돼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십사 시간 모든 문제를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하게 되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일일지라도 베드로는 스스로 절대 빠져나올 수 없어요. 네 명의 군인이 네 패로 지금 감시하고 있죠. 묶였죠. 차고 있는 거 다 벗었죠. 겉옷도 벗었죠. 거기에서 후다닥 빠져나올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얽히고 설킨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해결할 수 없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넉넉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만 있다면 간절히 기도하여 성령으로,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기도가 되어진다면 우리의 문제는 문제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 나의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교회의 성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의 형제자매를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는 응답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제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붙들림 받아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붙들림 받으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을 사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인상 찌푸리지 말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아뢰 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기도한 것 믿고 구하게 되면 다 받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의심하니까 못 받고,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구하니까 못 받고, 네. 주님의 계획과 전혀 관계없이 내 육신의 생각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가 우선이 아니요, 학원이 우선이 아니요, 직장이 우선이 아니요, 먼저 예배가 우선인 것입니다.
아멘.
이제 순서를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어나자마자 먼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일 분이라도 약속의 말씀에 붙들림 받으어서 기도하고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선순위는 교회가 먼저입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배를 빼먹고는 미래에 대한 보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고요. 아브라함을 시험하실 때에 번제물, 백세의 날 번제물 아들을 드리라는 거예요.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예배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전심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영과 진리 예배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예배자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충 드리는 게 아닙니다. 졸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힘있게 찬양하고, 영으로 찬양하면 더 좋아요. 그런 육 일 동안의 삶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찬양하고 마음으로 기도가 되어진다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바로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풍성한 복을 주셨음을 간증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문제는 햇빛 앞에 안개처럼 금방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개척 때부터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지하 열 평 집에서 개척해가지고 건물을 보게 되면 지속적으로 주님 역사하셨어요. 집사님 집에서 예배드리고요. 칠십이 평 네가 후에 또 예배드리게 하시고요. 다 아시잖아요. 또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기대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올해 내년에 우리 교회를 어떻게 역사하실지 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성도님들도 멋있게 아름답게 풍성하게 능력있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적으로 주님께 우리 인생을 맡깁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겠사오니 저희의 아버지 그릇된, 우리의 그릇된 믿음 고정시켜 주시고 정상적으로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그 약속의 말씀에 붙드는 바 기도할 때에 해결되는 역사 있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땅들은 역사 있게 하시고 풍성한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방해하는 원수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다 묶임당하고 떠나갈지어다. 우리 하나님만이 영광 올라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오백사십 장입니다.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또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아멘.